새로운 미래를 재건하고 확장하겠습니다. 구체적으로 메시징과 조직 활동을 겸비하겠습니다. 먼저 새로운 미래의 인지도와 NY 이미지의 회복을 위해 세 트랙으로 메시지를 내겠습니다. 첫째, 소중한 우리 김종민 의원님이 있기에 우리는 소통관에서 메시지를 낼 수 있습니다. 대변인단을 두텁게 꾸려서 매일매일 쏟아지는 이슈에 대해 메시지를 내겠습니다. 또 우리가 선점할 수 있는 이슈를 만들어서 발표하겠습니다. 우리가 너무 열심히 해서 기자들이 마지못해라도 기사를 쓰게 만들겠습니다. 둘째, SNS 홍보에 총력을 다하겠습니다. SNS 전담팀 성격인 위원회를 만들어서 홍보 전략 및 대응책을 강구해서 온라인 메시징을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현수막에 투자하겠습니다. 적은 예산이지만 가능한 한 많이 전국에 현수막을 달겠습니다. 일상생활에서 이곳 광주에서, 전라도 구석구석에서, 전국에서 국민이 우리의 메시지와 캠페인을 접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. 이렇게 기자단, 온라인, 오프라인 세 트랙으로 메시징을 진행하겠습니다. 우리 당의 인지도가 높아지면 관심을 갖게 되고 당원들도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. 홍보와 더불어 시도당을 재정비하고 각 지역위원회의 조직 활동을 장려하고 지원하겠습니다. 그래서 중앙당의 홍보와 당원 배가 운동이 시너지를 내게 하겠습니다. 그러면 결국 다음 2년 후 지선에서 모든 지역구에서 지방의원 및 지방자치단체장에 출마하려는 수많은 후보들을 공천할 수 있고 많은 당선인들을 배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렇게 되면 3년 후 대선을 위한 토대가 완성되고 당선 후 정권 행정을 위한 수월함이 보장되기 때문입니다. 거기에 이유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이어서.